중국 동부 후난성에 위치한 장가계 국가삼림공원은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자연경관 중 하나입니다. 공원 곳곳에서 볼 수 있는 높이 1082m에 달하는 석영사암 기둥들은 영화 아바타에 등장하는 공중에 떠있는 할렐루야 산의 모티브가 되었으며 오늘날 이러한 지형은 중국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004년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등재된 장가계는 4810헥타르의 중국 최초의 국가삼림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풍경을 압도하는 기둥 모양의 지형은 오랜 세월에 걸친 침식의 결과물입니다. 이 공원에는 3,000종이 넘는 다양한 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울창한 숲에는 멸종 위기에 처한 많은 동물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멸종 위기 동물 중 가장 유명한 것은 아마도 중국 왕도롱뇽일 것입니다. 이 거대한 양서류는 숲 곳곳에 있는 웅덩이와 동굴에 서식합니다. 중국 정부는 장가계 국가삼림공원이 관광객들의 관심을 받기 훨씬 전부터 이 지역의 경관과 동식물을 보존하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지요. 수천 년 동안 이곳은 투자족, 랴오족, 바이족 등 세 소수민족에게만 알려진 외딴 곳이었습니다. 이곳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야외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우뚝 솟은 백룡 엘리베이터는 방문객들을 2분도 채 걸리지 않고 산기슭에서 정상까지 이동시켜줍니다. 또한 장가계에는 세계에서 가장 길고 높은 보행자 유리 다리도 있습니다.